안녕하세요, 홍하상입니다. 자, 오늘은 임진왜란 때 풍신수길이가 왜 승려들을 한반도 전쟁에 투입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풍신수길이가 이제 임진왜란을 일으키기 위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 일이 이제 승려를 투입하는 일, 그 다음에 자기 여동생을 덕천가강에게 이제 시집보내는 일, 이 두 가지가 이제 전쟁 준비의 마지막이 됩니다. 그 교토를 가시면 교토가 이제 그 절이 2300개가 있고, 아주 뻐근한 절 많죠. 일본 절은 돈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 우리나라 절은 좀 가난한 편입니다. 왜냐하면 천황이 댕기는 절이 따로 있고요. 또 역대의 쇼군가들이 댕기는 절이 따로 있고, 또 교토에는 천황 밑에 106개의 가문이 있습니다. 이 가문들이 지금 다 죽은 게 아닙니다. 일본이 뭐 민주화 사회로 뭐 근대 현대국가로 뭐 바뀐 지가 굉장히 벌써 한 1868년 이후라고 쳐도 150년 지났지만은 실제로 교토에 있는 귀족 가문들은 지금도 잘 살고 있고 또 자기도 받고 있고 부동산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왕년에 그 에도 시대 때 귀족들이 소멸된 게 아닙니다. 물론 소멸된 가문도 있지만은 상당 부분이 지금까지 땅땅거려 잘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가문들이 그 자기가 댕기는 절들이 따로 있거든요. 이 절도 계급에 따라 다니기 때문에 그 절에 그 시주를 뭐 많이 합니다. 근데 그게 500년, 1000년씩 시주를 하다 보니까 뭐 천황가가 뭐 다니는 절은 남선사지만은 남선사 같은 절에 뭐 1년에 뭐 쌀 10가마니 주겠습니까? 몇 천 가마니, 몇만 가마니 갖다 바칩니다. 그러니까 이게 500년, 1000년을 이게 세이빙을 하다 보면 절 재산이 뭐 몇 조죠, 몇 조. 자, 교토에는 이 절들도 그 정권의 그 배팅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교토역에서 버스를 타시면 그 거의 대부분의 버스가 동본원사 앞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버스 출발하는 방향을 봤을 때 왼쪽에 아주 그냥 뻐근하게 잘 진 멋지고 화려한 절이 있죠. 그 동본원사입니다. 이 동본원사는 우리나라의 그 1878년도에 이동인 스님이 거기서 한 2년 가까이 계시면서 일본의 그 문명 개화 상황을 파악하려고 거기 가서 있었죠. 그리고 그때 그 파악된 내용을 스님들하고 이제 들은 얘기 등등을 해가지고 고종한테 보고를 했죠. 그 절 이름이 이제 동본원사인데 앞에 동자가 붙었습니다. 그러면 서가 붙은 본원사도 있겠죠. 서본원사도.
동본원사는 앞에 동자가 붙은 거는 일본의 대부분은 도쿠가와 이에야스 편입니다. 서자가 붙은 대부분은 풍신수길의 편입니다. 그래서 도쿠가와의 군대를 동군이라고 그러고 풍신수길의 군대를 서군이라고 그러고요. 그래서 이 동본원사의 경우는 1200년대 그 현여 스님이라는 사람이 이 절을 만들었는데, 풍신수길하고 덕천가강하고 전쟁이 터지니까 큰아들은 덕천가강이 편에 서게 했습니다. 주지스님을. 작은아들은 풍신수길의 편에 서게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했는데 덕천가강이 이겨버렸죠. 동본원사는 덕천가강이 가문에 시주를 많이 받아가지고 아주 화려하고 스케일도 크고 벌써 이 절에서 돈 냄새가 납니다. 이 계속 이 불사 단청 같은 거를 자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마당도 손질을 자주 하고 정원도 자주 하니까 서본원사 가면요 한마디로 초라합니다. 규모도 작고 동본원사에 한 3분의 1도 안 되고 뭐 기아장도 막 이렇게 호텔 위에서 내려다보면 낡고 깨지고 뭐 지붕에 풀 덮이고 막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풍신수길이가 지니까 시주를 못하는 겁니다. 딴 데서. 이렇게 이 절들도 배팅을 하는데, 사실은 동본원사, 서본원사 경우는 일본 그 교토에 있는 절 2300개 중에서는 랭킹 못 낍니다. 그렇게 뻑적견한 절도. 그래서 이제 교토에는 보통 이 5개의 절을 항상 그 일본에서 꼽습니다. 첫째는 남선사. 남선사는 일본 천황이 몽고가 이제 일본을 침략을 했잖아요. 1200년대. 그리고 후쿠오카 들어가서 이제 다자이후까지 밀고 들어갔죠. 그래서 다자이후 밀고 들어갔는데, 이 몽골의 이 전투력이 뭐 세계를 제패한 국가니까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몽골도 일본하고 사무라이가 붙어보니까 일본 사무라이가 의외로 전투력이 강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뭐 가미가제 때문에, 태풍 때문에 몽골군이 그 배가 박치기하고 충돌해서 깨져갖고 이제 결국은 전쟁에서 이제 도망 패퇴했지만은, 바로 그 남선사를 만든 그 천황이 후사가 천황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머리를 깎고 중이 됩니다. 왜 중이 됐냐면 이 몽골과 같은 이 강력한 국가의 침입에 대해서 일본이 이기게 해달라고 자기 머리 깎고 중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만든 절이 남선사입니다. 남선사가 뭐 히가시야마 동산 쪽에 있고 아주 뭐 정원 잘 만들어놨죠. 뭐 그래서 이 남선사는 천황가만 댕기는 절입니다. 절 하나 또 있죠. 그 천황가 댕기는 절이 천룡사라고, 천룡사 비공개입니다. 저는 가봤는데, 그 주로 이제 메이지 천황 이후에 이제 그 천황가 사람들이 다니고 있고, 천황가 패밀리만 다니기 때문에 일반 사람은 뭐 들어가지 못하고 구경을 못합니다. 웬만해가지고는. 바로 이제 이 남선사는 일본의 교토의 5대 3문, 5개의 큰 절이 있는데, 이 랭킹 1등이 천룡사입니다. 천룡사도 이거는 이제 천황 부인이 만들어서 천황보다는 격이 하나 낮죠. 그 다음에 상국사. 상국사들은 금각사라는 절 아시죠? 그 금각사가 상국사의 말사입니다. 그러니까 그 금으로 도배한 금각사 말사니까 이 상국사는 얼마나 뭐 뻐근하겠어요. 그 상국사 가면 진짜 뻐근하죠. 여기가 이제 그 랭킹 2등, 천룡사 1등, 상국사 2등, 그 다음에 건인사. 기온에 가면 그 교토의 기생거리 기온이란다 했죠? 그 기온 끝에가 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건인사입니다. 건인사가 랭킹 3등, 그 다음에 동복사가 랭킹 4등, 그 다음에 만수사가 랭킹 5등입니다. 그러니까 남선사는 별격이라고 해서 이거는 일반 사람하고는 이 급이 틀린 거죠. 천황가가 만든 거니까. 나머지 밑에 이 5개 절들은 적어도 쇼군가, 왕년에 뭐 관백이라든지 쇼군이라든지 뭐 천황 바로 밑에 있는 계급들이 이제 다니는 절이죠. 자, 여기서 임진왜란을 일으킬 때 이제 풍신수길이가 한반도 전쟁에 이제 승려를 투입했는데, 지금 승려가 몇 명이 동원됐고 누가 어떤 일을 했는지가 지금 잘 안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도가 뭐 별로 밝히고 싶지 않은 사실이거든요. 승려를 투입한 첫 번째 이유는 서적 약탈입니다. 서적. 이 승려들은 주로 동복사를 비롯한 5대 3문, 지금 제가 말씀드린 5개 절에 주로 나왔는데, 주로 이제 동복사에서 많이 나왔죠. 동복사는 아주 계급이 높은 절인데, 이 절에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동복사는 이 덕천 도쿠가와 막부 시절에도 1년에 1800석의 쌀을 줬죠. 그 학문을 공부할 수 있도록. 그 1800석이라는 거는 일본은 쌀 한 석이 3가마이기 때문에 5400가마입니다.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 천황가가 막부가 줬고, 그 외에 이제 시주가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래서 그 동복사 가보시면 그 한국 사람이 동복사에서 안 가시는데, 그 들어가는 그 다리에 통천교라는 다리가 있습니다. 아주 경치 좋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드라마 찍을 때 그 다리 나오면 그 통천교 다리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 동복사가 왜 한국에도 유명해졌냐면, 그 신안 앞바다에서 그 배가 침몰했는데 그 배에 송나라 때의 그 청자가 10만 개 이상이 그 가라앉힌 거를 1974년도에 이제 발견해갖고 이제 그 도자기 10만 점 이상을 다 건져냈잖아요. 근데 이 도자기가 왜 송나라 배가 왜 신안 앞바다에 가라앉았냐 조사해봤더니 일본의 동복사, 지금 말씀드린 동복사로 가는 배였습니다.
근데 거기에 지금 뭐 10만 점 넘고 20만 점 가까이 되는 그 청자하고 기타 등등이 이제 실렸는데, 그 몰목표에 동복사행이라고 써 있었기 때문에 이게 동복사 가는 거를 이제 알았던 겁니다. 근데 동복사는 왜 무려 20만 점에 가까운 그 막대한 도자기를 수입했냐? 그러면 이 동복사가 어느 정도 경제력을 갖으니까 수입했냐? 이런 의미인데, 실제로는 그 동복사를 짓는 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막부가 도자기를 수입해갖고 그걸 팔아서 그 자금을 만들려고 그 20만 점 가까운 그 청자를 송나라의 경덕진에서 그 수입을 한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동복사가 이제 절이 젖었는데, 그 동복사에 학생들이 일본에서는 계급이 가장 높습니다. 그 가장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그 참전하는 그 번의 그 장수를 따라서 댕겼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조선에는 5대 사고가 있었죠. 뭐 오대산 사고, 뭐 강화도 마이산 사고, 전주 사고, 뭐 성주 사고, 이래서 뭐 한 5대 사고가 있었죠. 그 사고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조선 왕조실록을 보관하는 거죠. 기타 조선 왕조실록 외에 국가가 반드시 보관해야 될 중요한 책들, 문서들을 그 5대 사고에 똑같이 프린팅을 해가지고 reprint를 해서 보관했죠. 바로 이 성주사고, 경상북도 성주, 참배를 위한 그 성주사고 같은 경우가 일본 중들이 와서 책을 전부 조사를 해봤더니 이거는 일본이 반드시 갖고 가서 연구해야 될 책이다 해서 성주사고는 47,000권 전체를 일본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어디 있냐면 현재 나고야 성이 있고 나고야 정원이 있습니다. 덕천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덕천가강이가 있었던 데가 이제 나고야 성이죠. 그 다음에 자기네의 그 정원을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이 거리가 나고야 성하고는 한 5분 거리에 있는데 그 정원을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그 정원 입구에, 그 문 입구에 딱 들어가서 왼쪽에, 오른쪽에 보시면 2층짜리 그 도서관이 하나 있습니다. 그 도서관 이름이 봉좌문고입니다. 이 봉좌문고에 성주사고에서 가져간 47,000권의 책이 지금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귀중한 책들을 이 사람들이 갖고 왔죠. 그런데 이제 풍신수길이 한 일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지금 대마도의 이즈하라가 이제 상대마 하대마 있는데 그 하대마 쪽에 가장 그 번창한 도시가 이제 이즈하라죠. 그 이즈하라에 이정암이라는 암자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말이 암자지, 뭐 물론 스님들이 있었으니까요. 말이 암자지 사실은 이거는 조선과의 외교 문서를 관리하고 거기에 대해서 막부의 명령을 받아서 답장을 보내고 조선의 정보를 수집하고 조선의 책을 수입하는 그러한 일을 했던 데입니다.
근데 이정암의 계급이 얼마나 높냐면 동복사에서 가장 공부를 많이 한 학생을 이정암으로 보냅니다. 이게 1580년에 생겼는데 바로 이제 풍신수길이가 전쟁하기 직전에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이정암에 가는 거를 일본 승려들이 서로 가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대우가 좋거든요. 이정암에 파견되면. 그래서 여기 가서 그 각종 문서 관리하면서 책을 수입하는 일을 했지만 조선의 정보를 이제 주로 파악해가지고 문서로 작성해서 막부에 보고하는 일을 했죠. 그래서 그 이정암이 오랜 동안 그 일을 했고, 승려들이 이정암에 가서 그 주지를 하고 싶어하는 원인은 이정암 주지를 마치면 본사로 귀환했을 때 본사의 주지가 됩니다. 그 정도로 이정암이 막강한 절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정암은 없어졌는데 그 터는 남아있고 그 건물 일부가 남아있습니다. 바로 이지 아래에 서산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그 서산사가 바로 이정암이 있었던 자리고 그 안에 건물의 일부가 지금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그 스님들이 지금 그 우리나라 학자들이 지금 이걸 더 연구해야 될 대목인데 도대체 뭐 안국사 해경부터 경련부터 뭐 현철부터 뭐 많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 이게 전부 파편으로 이렇게 쪼개져 있어가지고 안국사 해경 같은 경우는 뭐 큐슈의 번에 번주를 따라서 왔으니까 사가번에 이 지금 전모가 지금 밝히지 않았고 도대체 가져간 책이 얼마냐 말이야. 성주사고는 책 전체가 한 권도 안 남기고 다 털렸기 때문에 성주사고는 임진왜란 끝난 다음에 아주 폐사가 됩니다. 없어져 버렸어요. 문 닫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뭐 처절하게 했죠. 자, 이렇게 해서 그 승려를 동원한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풍신수길이가 덕천가강에게 자기 여동생을 시집 보내가지고 덕천가강하고 사돈관계가 되면서 내가 지금 전쟁 좀 하고 올 테니까 너 좀 가만히 있어라 라고 이제 서로 화해를 다짐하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